예, 시장님이십니까?
예, 예. 어, 어서 오세요.
우리 동네 오셨네요.
네. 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지금 네, 이 분 작전사령부의 의장대 멋진 공연이었습니다.
먼저 다시는 마치시면 저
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빈들이 벌써 세팅해가지고 앉아 계셔가지고.
아.
음,
시장님, 저 짤막하게 오늘 저 국방 드론 산업대전 참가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구미가 가지고 있는 아이씨티 산업의 저력을 어, 새로운 산업 분야의 전환기에 가장 잘 어, 발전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국방 아이티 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네.
특히 드론은 우리 국방 산업의 총화로서 어, 새로운 어, 산업 발전의 전기를 마련해 줄 것이라고 어, 기대하고 있고 어, 구미는 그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